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신비아파트예요. 근데 이거 잠깐만, 이게 빠져가지고 다 꺼낼게요. 아유, 신비아파트예요. 신비가 다 해줘. 이거 다른 계신도 다 해도 있다. 일단 신비 피규어 보여줄게요. 이거 빠져요 잘. 에차, 에차, 됐다. 이렇게 신비가요. 이게 신비예요. 아유, 뭐냐. 좀 가까이 보여줄게요. 됐다. 빠밤. 신비 칩이에요. 빠밤. 이건 가운데 잘 봐도 이게 잘 안 보이거든요. 아, 여기 좀 이게 가운데 좀 불빛 나오는 곳이에요. 일단 안 보이겠지만 이제 신비를 이거 10을 보여줄게요. 이거예요. 맞죠. 이건 저희는 손을 해야 돼서 뽁 열어줄까요? 원래 여기 밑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 돼요. 그래서 안 돼요. 이렇게 할 수 있고 밑에 꼽을 수 있다. 이렇게 여기에 없는 부분이 꼽을 수 있다. 그래서 이거를 신비 이거를 꼽아볼게요. 아유, 빠지네요. 죄송합니다. 에차, 됐다. 됐다. 아유, 빠졌네요. 이렇게. 이거 먼저 꼽을게요. 여기 잘 빨라지니까. 이렇게 있죠? 여기 밑에 부분에 이렇게 마은 곳이 이렇게, 이게 참 꼽아지네요. 아, 거꾸로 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걸 꼽아주세요. 이렇게. 그런 신비 이렇게 돼 있다. 아이고, 맞네요. 아이고, 됐다.
그 다음에 식민십을 해볼게요. 아, 이거구나. 식민십이에요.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하고 빠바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조금 보이죠? 이게 좀 그림을 잘 보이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일단 필게요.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덮어줘야 돼요. 원래도 이렇게 이거 뺄 때는 여기 내려가는 거리 있거든요. 이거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놔주세요. 이거 안 놔두는 싶을 때는 그냥 열둬 주세요. 근데 아, 잠시만요. 이게 잘 빠져요. 아, 됐다. 이제 이거를 해야 되는데 이거 꼽아야 돼요. 이제 다 소개했죠? 이거를 열립니다. 이렇게 해서 쫙쫙쫙쫙 이거를 여기 위에 있는 거를 꼽아주고요. 그 다음에 밑에 부분도 꼽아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남긴다. 그러면 끝이에요. 그러면 이게 밑에 부분이 칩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. 아, 빠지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야.